저 야, 남자친구 열 명 있어요.
그러니까
어, 어.
삼촌 집 가면 막 이상한 자세로 누워있는 인형들 많은데.
음.
이상한 자세로 누워있는 인형?
이상한 자세로 누워있는 인형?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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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어, 잠깐만. 뭔 소리야 이게?
여보세요!
어, 뭐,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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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화
삼촌!
어, 어, 야, 뺏어, 뺏어, 빨리 뺏어, 빨리 뺏어, 빨리 전화 뺏어, 전화 뺏어.
안 왔어, 전화 안 왔어. 전화 안 왔어. 어, 안, 안 된다.
삼촌 경찰서에 전화해야 될 것 같아.
아, 잠깐, 잠깐, 잠깐. 꼬마야, 다 도착했다. 다. 손님이 오늘 낮에는 어떤 분이 타시려나?
택시!
아유. 낮이니까 달려줘야지. 네, 타세요.
예, 어서 오십시오.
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그 택시를 안 타셨는,
어?
아, 택시가 너무 높은가? 어, 발이 안 닿았나?
에, 키가 그렇게 작다고?
에이, 설마. 발이 안 닿나 봐. 아, 어쩔 수 없다. 저 꼬맹이 못 태우겠다.
아, 안 돼요!
아, 그냥, 그냥 가죠, 뭐.
그냥 가자.
예.
그냥, 그냥 가자. 그냥.
아, 아, 태워주세요!
그냥 가자, 가자, 가자. 아, 안 될 것 같아. 근데 초등학생이 혼자 저거 타도 되는 거야?
그래서 음.
택시를?
그 학생 돈은 있어요?
네? 저 있어요.
얼마 있어요?
저요?
예.
안 알려줄 거예요.
어, 어.
왜요?
아저씨가 뺏어갈 거잖아요.
사람을 뭘로 보고?
그 학생, 학생 일단은
맨날 어른들은 돈 가져가고 나중에 줄게 하고 안 주잖아요.
될 것 같은데.
아이, 할 말이 없네. 예? <laughs>
이게 택시가 많이 높은가? 약간 지프 높인가?
아, 그런가 봐요.
그 정도 높이면 약간 못할 수도, 초등학생이면? 살짝 기어서 올라가야 될 수도?
놓고 가지 말아주세요.
흠, 절대 놓고 갈 건데? 탔어?
탔어, 탔어.
아니, 너무 차가 높아가지고 택시가 이렇게 높으면 손님들이 못 타잖아요.
어, 지금까지 못한 사람이 한 명도 없었어요.
<laughs> 어이, 학생, 남 탓하는 거 누구한테 배웠어, 그거.
<laughs>
<laughs>
등반에 성공했구나.
어, 드디어 성공했구나.
아, 진짜 엄청 점프해서 탔어요.
그래서 어디 간다고요?
저 삼촌 집이요.
삼촌 집이 어디예요? 어?
삼촌 집은요,
응.
남천동이래요.
나, 아, 남천동.
아, 남천동. 싸늘하다. 남천동. 그래. 아, 그 삼촌이 뭐 하시는 분인데?
저희 삼촌이요?
네.
집에 있어요.
아, 백수예요?
아니요, 돈 많아요.
오, 돈 많은 백수.
아, 돈 많은 백수예요?
그럼 삼촌한테 이런저런 선물 다 사달라고 해요?
삼촌이랑 만나면 다이소 가기로 했어요.
아, 다이소 가서 뭐 사려고?
다이소 가서 삼촌이 스티커 사준다고 했어요.
아, 스티커.
오.
히히.
아, 요즘에는 그 어떤 거 보나? 뭐 옛날에는 뭐 디지몬 뭐, 뭐 그런 거 막 그런 거 보잖아.
저는 책을 읽습니다.
만화 같은 거.
오!
예?
책,
이 뭔 개소리야!
무슨 책을 읽으시죠?
책을, 책, 어, 책이라.
사실 그 책 안 읽어요. 저 유튜브만 봐요.
아, 요즘은 애니보다는 유튜브를 좀 더 많이 보는구나.
네.
근데 그 어른도 똑같아요.
최근에 재밌게 본 유튜브 뭐 있어요?
그 아닌가?
최근에 재밌게 본 유튜브요?
음, 음.
전 동물 유튜브만 봐요.
동물 유튜브.
동물 좋아하시는구나.
네.
혹시 동물 키워요?
근데 동... 아니요, 못 키워요.
아,
왜요, 왜요, 왜?
엄마가 안 된다고.
아이고 저런.
선생님들 집에 동물 있어요?
예, 있어요.
뭐 있어요?
저도요.
저 사람 새끼 하나 있어요. 그,
아이, 잠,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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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사님. 아니,
예.
어, 음.
애 탔는데 사람 새끼라뇨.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애가 배우면 어쩌려고.
<laughs>
아, 진짜 이거 성격, 어하이.
아이고 실수했네, 실수했어. <clears throat>
예, 근데 오늘
선생님,
음.
초등학교 가는 날 아니에요? 학교 가는 날?
오늘,
평일인데?
수능 수능 예찬이네.
오늘 학교 안 갔어요.
아, 수능이라. 그래서 삼촌 집 가는구나.
네, 삼촌 집 가면 막 이상한 자세로 누워있는 인형들 많은데 기사 아저씨 집에도 많아요?
음.
이상한 자세로 누워있는 인형?
이상한 자세로 누워있는 인형?
네.
혹시 토끼귀가 달려있고
막 여자 인형들이 막 이상한 자세로 막 누워있는데 여자 인형들이 막 이상한 자세로 막 누워있는데 삼촌이 장식장에 막 줄 세워놨어요.
그런 건가? 어, 그런 건가? 어. 어. 아, 그 없지. 아이, 그런
남자들은 다 가지고 있다던데?
아이, 그런 건 없지.
아,
에이, 그리고 누가 그런 거를 가지고 있어요.
그럼 아저씨 집엔 없어요?
아, 우리 집 없지.
아저씨 남자 아니에요?
그게 그렇게 되는 건가? <laughs>
<laughs>
아이, 맞긴 한데, 맞, 맞아요, 맞아. 남자 맞지.
그쵸, 그 아저씨 집에도 있죠?
없어요.
남자 아니네.
남자 맞아요.
맞아요.
예.
여튼 그거 못 가지게 놀게 해요.
아.
아, 그거 가지고 놀면 안 돼. 부서지면은 그 비싸가, 비싸가지고,
어떻게 지- 그렇게 잘 알아?
없다면서 어떻게 알아요?
아이, 그, 그렇게 약간 좀 잘 만들어진 것들이나 좀 디테일 잘 챙겨가지고 만든 것들 부서지기가 쉬워요.
아, 아.
예, 맞아.
아, 약간 그래서 삼촌이 그 방에 못 들어오게 하나? 혹시?
네, 그래서 맨날 방문 잠가요.
음,
아, 아.
그럴만하지. 음.
혹시 뭐 부신 것도 있었어요?
핸드폰도 못 갖고 놀게 해요.
예전에?
집에 가져갔어요.
아, 오, 오, 오.
아이고, 저런, 그 전적, 전적이 있었네.
그래서 삼촌이 집으로 찾아왔어요.
아, 아.
히히.
그래서 삼촌 많이 좋아하나 보다.
그래서 오늘도 삼촌, 삼촌 또 보고 싶으니까 집에 갈 때 몰래 훔쳐가려고요.
음. 그, 어, 삼촌, 삼촌 되게 좋아하나 보다.
네.
그러니까.
어,
삼촌이 용돈 많이 줘요.
얼마 줘요?
삼촌 용돈, 어, 많이 줘요. 만 원 주고, 오만 원 주고, 십만 원 주고.
오, 야, 많이, 많이 준다.
이야, 나도 그런 삼촌 있었으면 좋겠다.
이- 용돈 받으면 뭐해요?
그쵸?
다이소 가요?
네.
아,
또 스티커 사겠지 뭐.
다이소 가고 탕후루 사 먹고 아이스크림 먹어요.
아이스크림, 아이스크림 맛있지.
어, 제일 좋아하는 아이스크림 뭐예요?
제일 좋아하는 아이스크림은 요새는 친구들이랑 요아정 가서 먹어요.
예.
와, 요아정을.
와, 비싼 아이스크림 먹네.
와, 고급지다.
와. 야, 요즘 꼬마들 입이 고급이다.
이야,
그래서 다 용돈 많이 받아야 돼요.
음.
오.
그러니까 택시비 싸게 해주세요.
에, 에?
에? 고객님, 지금 그게 무슨 말씀이시죠?
택시비 좀만 깎아주세요.
그거는 안 됩니다, 고객님.